악기를 연주하며 하느님 사랑을 실천하는 청소년들이 있습니다. 피델리스 청소년 오케스트라의 봉사 연주회 현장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송창환 기자입니다.
연습 시작과 후에 그 기도를 드려요. 시작 기도랑 마친 기도를 드리는데 일단 그런 거 하고.
저에게 가톨릭 신앙이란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를 가장 믿어주고 또 제가 매 순간 기댈 수 있는 존재이고, 피델리스 오케스트라는 저희가 하느님 안에서 음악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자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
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내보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매 순간순간 자체가 신앙 체험이고 하느님 체험입니다. 사랑한다. 사랑한다.
앞으로 저 그래도 고3 때까지 할 거니까 최소 6년은 더 할 건데 그때까지 함께 재미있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피델리스!